오늘은 치앙마이를 떠나는 날이다. 물그 거기서 뜨지 말고 스테이션에서 뜬다. 어, 스테이션. 터짐을 나온다며 천재생 생각도 못했어. 정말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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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좀나> 진심 같았어. 정말 <laughs> 진심 <같았어>. 진심이어 <laughs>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여섯 시 반. 기차를 타러 이동하는 중이다. 음 새벽 5시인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친구 통이 차로 바래다 주었다. Thank you so. I love you so. thank you for y o u tip. get the girl, t the girl. yeah, <laughs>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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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 take a photo. Yeah. yeah, okay, okay. So, take a p h t o and s e n m a v i d a h Instagram. Yeah. yeah, thank you. koku ka? koku ka? koku ka? yeah, bye b y I miss you, I love you. See y o e u 와, 방 멋있는데? 응. 투어의 첫 국가 태국에서 가족 같은 친구 통을 만나 정말 다행이다. 세포도 너무 금방 도착했는데? 너 일찍 도착했어. 음, 어. 야 진짜 6시 반에 출발해서 9시 반에 도착한 9시 10.. 9시에 도착한다는 게 이게 실환인가? <laughs> 비행기 타는 거 아니야? 에이, 차 타다 가니깐 자연스럽다. 타자마자 자면은 진짜 더운 시간 한시 일어나는 거 아니야? <laughs> 타기 전에 좀 먹을까 차라리? 나 나쁘지 않은데. 그것도 방법이야. 타기, 타기 타기 전에 먹고 뭐? 지금 좀 먹고 응. 이거를 점심식에 먹고 좀 출출할 때 그렇게 하면 그럼 빨리 가야지. 어디지? 안방 안써. 창렬빠이렬 형님 오셨다. 이거 최신 맥도날드와 같은 데 최신 맥도날드 얼마인데? 4 0 야, 요새 맥주는 다똑 같아. 똑같아요? 40바야, 이거? 더비 <laughs> <laughs> 야, 이거 맥도날드 이렇게 나와요. 야, 박시도랑 같은데. 어? <laughs> 냄새 장난 <정말> 아닌데? <나는데? 웃음> 요거 아니다. 많이 들어가지? 파츠 냄새 지금 장난 <웃음> <웃음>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응, 나쁘지 않아. 장식한 <laughs> 게 <너무 웃음> <차기차는 웃음> 아니야. 고맙고 먹으면 되겠네. 기차를 타기 전 아침을 든든히 먹었다. 벙근이 빼고. 길을 잡으세요. 아, 2-32? 야, 근데 괜찮지 않아요? 생각보다? 나 진짜 꾸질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뭐 등석이 나눠져 있는 거 아십니까? 아, 그래? 어? 우리 설국 열차 보셨습니까, 혹시? 꼬리칸, 우리 꼬리칸입니다, 꼬리칸 아, 그래? 우리 끝에야? <laughs> 어 아 점점 왜 색깔이 좀 다르다 열차가 <laughs> 우리는 가장 저렴한 좌석을 예매했고 15시간의 긴 여정이 기대가 된다 생각했던 것보다 꼬리칸은 넓고 괜찮았다 창문 열리면 그래도 안 덥기 까야. 어, 넓네. <laughs> 대표 되게 소박하네요. 지금 쌍꺼풀 평소보다 두배 진해진 거 알죠? 그래? 예. 지금 쌍꺼풀 네 개예요. 중... 그냥 욕 한마디 하세요. <laughs> 나좋은데 왜? 나나 나는 정말 저거 영화에서나 보든 아, 네, 나도 네, 맨날, 나 애들 막 기차맥 매달려서아요 굿인 굿인 영화에서 보는 거아 그리고 난 바로 잠들었다. 자고 또 자고 계속 잤다. 여긴 어디지? 배가 고프다. 잠깐 기차 주변을 둘러보기로 했다. <목소리> 얍어 <laughs> 웃자 <laughs> 갑자기 지나가고 있네 개 존나 웃아잘잘 자네 나는 나 <나는 웃음> 계속 지나가면서 팔꿈치로 쭉쭉 치니까 잠을 다 깨우더라고 나도 나도 나도. 그래서 못 잤어 근데 일부러 치는 거같아어 <laughs> 일부러 치는 거 같아요 은근히 와 어후. 차 창가들은 모르는 고통이 있어. 나도 뭔지 알지? 이렇게 해도 이렇게도 해도 이렇게도 해막 거기 친구가 막 흑칠 흑 계속해 막, <laughs> <흥친 거> 막. <웃음> <웃음> 흥친, 흥친 계속 어느덧 저녁이다. 기차 내부 식당칸으로 이동했다. 넓은 들판에 걸린 노을이 마치 영화같았다. 이제 우리 시간밖에 여기서 밥먹으면 시간시간반 정도 먹고 난1시간인줄 알았더니 1시간인요 맞네요. 시 반, 8시, 1 1시 정확히 1 4시3 0 우리는 열심히 밥을 먹고 또 잤다. 한나절이나 되는 힘든 여정이었다. 드디어 방콕이다. 세계적인 관광도시이자 한나라의 수도답게 방콕의 밤은 화려했다. 우리는 그랩 택시를 이용하기로 했다. 네, ผ요인데 1시간째 타고 있다. 호스트가 바쁜지 연락이 잘 되지 않는다. 드디어 숙소 앞인가? 모양을 봐선 톱인데. 들어가 보자. 연락이 잘 되지 않는 이유는 호스트가 놀고 있었다. 팀원들의 감정이 메말라가고 있다. 게스트하우스 분위기를 보니 마음도 무겁고 캐리어도 무겁다. <laughs> 여기가 우리가 일주일간 머물 장소다.